다태 임신도 고위험군에 속한다라는 거죠?
네, 한 번의 임신으로 이제 두 명의 아기, 뭐 세 명의 아기를 얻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어떤 장점으로 생각이 될 수 있지만 다태 임신 자체가 산부인과 분야의 대표적인 어떤 고위험 임신입니다.
네.
음. 아기 하나보다 둘의 부피가 훨씬 더 커지죠. 그럼 양수나 태반이나 이런 거가 차지하는 그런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그러면 자궁이 커지고 자궁이 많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아기 낳고 나면 수축이 돼야 되는데 수축이 잘 안 돼. 그러면은 산후출혈이나 이런 거에 대한 위험이 훨씬 더 많아질 수 있고, 이런 무게 때문에 생기는 자궁경부가 견디질 못하는 힘 때문에 자궁경부가 약간 좀 일찍 열린다든가 이런 식으로 조산이 된다든가, 아니면 이제 태반과 관련돼서는 이제 임신 중독증, 임신성 고혈압이 생기고, 뭐 태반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물질들 때문에 사실은 당뇨 질환이 이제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합병증이 많아서 다태 임신이 꼭 좋냐라고 물어보면 어, 그렇지는 않다라고 이제 대답을 조심스럽게 드립니다.